향기버선주머니 만들기 키트에 들어있는 재료입니다. 먼저 패턴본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버선주머니 몸판이 되는 원단이 들어있고, 그리고 원단을 고정시켜줄 시침핀, 그리고 원단에 그림을 그려줄 수성펜, 그리고 매듭을 넣을 때 사용하는 송곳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매듭을 끼울 때 사용하는 닫비가 들어있고 매듭끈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향기주머니 안에 들어갈 편백나무 칩, 그리고 버선을 꾸며줄 반짓고리까지 들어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어, 들어있는 패턴본을 자르는 건데요. 여기 들어있는 패턴본을 집에 있는 가위를 사용해서 자르시면 되는데, 여기 검정 선을 따라서 테두리를 따라 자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른 패턴본을 이용해서, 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동봉, 동봉되어 있던 원단을 보시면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정되어 있는 그대로를 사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겉과 겉을 마주보고 이렇게 접혀 있는 부분이 안쪽이에요. 그래서 겉과 겉을 마주보고 핀을 꽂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정된 원단에 자른 패턴본을 위에 얹고, 그리고 같이 들어있던 수성펜을 사용해서 패턴본을 테두리를 따라서, 어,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 수성펜은 나중에 물을 묻히면 바로 지워지기 때문에, 어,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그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패턴본을 따라서 그린 다음에는 같이 들어있는 여유분의 시침핀을 이용해서 완성된 선을 시침핀으로 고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느질을 할 때 원단이 흔들리지 않도록 시침핀으로 완성선을 따라서 핀으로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바느질 하기 전에 기본 작업은 끝입니다. 이제 바느질을 시작할 건데, 어, 홈질과 반박음질 중에서, 어, 선생님은 반박음질을 사용해서 진행할 거예요. 그래서 홈질보다는 반박음질이 조금 더 탄탄하게 완성도 있는, 어, 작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반박음질 처음 시작할 때는 바로 처음부터 여기 입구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시작을 하시고요. 그리고 다시 뒤로 돌아가서 뒤로 갔다가 그리고 다시, 어, 지금 처음 나온 점에서 영 점 오 앞으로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반박음질은 앞뒤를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좀 더 탄탄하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그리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갔다가 그리고 봉제가 된 부분에 있는 시침핀을 빼셔도 됩니다. 그리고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그래서 바느질을 하다 보면 원단이 구겨지거나 쭈글쭈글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손으로 펴주시면서 원단이 구겨지지 않게 손으로 쭉쭉 이렇게 펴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끝점에 코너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갔을 때 다시 지금과, 지금처럼 이렇게 영 점 오 앞으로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끝점을 마무리를 해주고 이렇게 끝점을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어, 다시 끝점을 찍고 처음 시작한 것, 처음 시작하듯이 영 점 오 나가는, 나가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여기 뒤꿈치 부분이랑 발바닥 부분 그리고 앞코 부분 이렇게 세 군데에 끝점이 있는 부분에는 이렇게 끝점 마무리를 해주고 다시 시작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했을 경우에는 나중에, 어, 원단을 뒤집었을 때 모양이 조금 우글우글해지거나 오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버선 모양을 보면 이렇게 발바닥 부분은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직선을 한 것처럼 조금 간격을 넓게 하지 마시고 한 영 점 삼, 영 점 이 정도로 조금 촘촘하게 하면 좀 더 이쁜 곡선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도 지금부터 조금 촘촘하게 진행해 볼게요.
여기 발바닥 끝부 중간 부분에도 끝점이 있죠. 그러면 끝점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리고 다시 새로 시작하는 것처럼 끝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 버선 끝쪽도 아까 전에 뒤꿈치 부분이랑 발바닥 부분 했던 것처럼 끝 마무리를 한 다음에 끝 마무리를 한 다음에 다시 끝점에서부터 영 점 오 앞으로 나아가서 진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코끝은 뾰족하게 될 수 있도록 바느질 해주시고 완성선 그린 대로 쭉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끝부분까지 해서 마무리를 한 다음에 뒤쪽에서 매듭을 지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매듭은 풀리지 않게 두 번 정도 묶어주시면 되고요. 매듭을 묶은 다음에는, 어, 좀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 이렇게, 어, 밖에 보이지 않도록 두 번 정도 꼬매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그래서 실을 잘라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바느질이 끝난 후에는, 어, 시접을 남겨두고 잘라줄 건데요. 시접을 영 점 오 정도로 남겨, 남긴 다음에 원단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가위를 사용하셔서 원단을 잘라주세요. 그래서 시접을 영 점 오를 남기는 이유는 너무 많이 남겼을 경우에는 이 원단을 뒤집었을 때 조금 모양이 이쁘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최대 영 점 오 그리고 영 점 삼까지도 가능하니까 시접은 최대한 작게 남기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준 다음에는 어, 발꿈치 부분 그리고 뒤꿈치 부-, 뒤꿈치 부분이랑 발바닥 부분, 여기 곡지는 부분에 가위집을 이렇게 줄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둥근 부분에도 넘어갔을 때 좀 더 이쁘게 넘어갈 수 있도록 가위집을 줄 거예요. 가위집을 줄 때 바느질한 부분까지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조심 가위집을 주세요. 이렇게 가위집을 다 준 다음에는 바로 넘겨도 되지만 넘기기 전에 이렇게 바느질한 부분에 따라서 다림질을 하셔도 되지만 다림질을 사용하게 되면 열 때문에 어, 위험할 수도 있어서 그래서 그냥 가볍게 손톱을 이용해서 바느질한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접어서 넘기면 그냥 넘겼을 때보다 모양이 좀 더 이쁘게 빠르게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톱을 이용해서 원단을 접어줄게요. 음, 원단은 한쪽 방향으로 접어주세요. 음. 이렇게 접어줬으면 이제 원단을 뒤집어 보겠습니다. 원단을 뒤집었을 때 여기 앞코 부분이랑 뒤꿈치 부분, 발바닥 부분이 이쁘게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같이 동봉되어 있는 송곳으로 이렇게 살살 모서리 부분을 살살 살살 빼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하면 바느질한 부분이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비벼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몸판 부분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몸판 부분이 완성되면 이제 매듭을 끼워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요. 음, 펜으로 매듭을 끼울 위치를 표시하시고요.
그리고 송곳을 사용해서 뚫으시면 되는데 송곳 끝이 날카롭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송곳을 뚫으면 뒤에 있는 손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원단을 바닥에 내려놓고 송곳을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원단을 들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뚫리거든요. 그러면 끝까지, 원단을 끝까지 해서 구멍이 조금 크게 뚫릴 수 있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준 다음에 빼주시면 구멍이 뚫렸죠. 이렇게 구멍을 뚫으신 다음에 같이 동봉되어 있는 닷비를 활용해서 매듭을 끼워줄 거예요. 그래서 구멍 뒤쪽으로 닷비를 끼운 다음에 갈고리를, 갈고리에 매듭을 걸어주시고 닷비를 꼭 닫아주세요. 닫아주신 다음에 구멍을 통과시켜 줍니다. 구멍을 통과시켜서 끈을 뒤쪽으로 이렇게 쭉 빼주세요. 쭉 빼주시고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원하는 길이를 정하신 다음에 앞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매듭을 묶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묶어주시면 매듭 끼우기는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매듭을 끼우신 다음에는 같이 동봉되어 있는 편백나무 칩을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위에 구멍을 활용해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구멍에 편백나무 칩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어, 향기주머니 만들기가 끝이 납니다.